한수 옷 봐봐.
나야.
아, 게이 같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어디가? 너가 더 게이 같은데?
아, 니네 둘 다 왜 이래?
준성 욕하는 거야?
아, 씨발, 둘 다 왜 이래요? 씨. 야, 내 캐릭터가 제일 정상, 야, 내 캐릭터가 정상인 것처럼 보이는 거 처음이야. 와, 라인업 레전드.
베티바람으로 뭘 정상인들이야.
제일 변태가 너긴 해.
<laughs> 뭐, 씨발.
옷 안 입고 있어, 너가.
야, 옷 안 입는 게 나은 것 같은데, 저거 입을 바에.
좀 입고 다녀라, 제발.
아니, 개새끼들아.
어, 야, 보급 먹까, 보급?
어.
<laughs> 우리 폭주족이야.
<laughs> 병신.
못 멈춰, 우리. 어, 멈춰?
아, 씨발 새끼.
아, 이거 쏘리. 쏘리, 쏘리. 아, 진짜, 진짜.
와.
어떻게 딱 치냐, 이게? 이거 치는 거 어렵지 않아, 근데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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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를 친 오토바이. 넌 살아남을 자격이 없다.
야, 복수했어, 승범.
아, 살려줘.
잘했지?
사람을 문 오토바이는 처형해야지.
아, 어, 살려, 살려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아, 불하잖아, 저거 딱 봐도.
아, 진짜, 진짜.
지가 쏘고 그냥.
배신자 새끼는 처단한다. 난 2단 분단자는 구해주지 않아.
<laughs> 실수라니까, 이 사람아.
<laughs>
어, 술 마셨어.
너 술 마셨다고?
심신미약. 심신미약이야, 심신미약.
음주운전까지?
배율 좀.
야, 6배.
어, 6배, 6배, 나.
배열 없는데?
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.
야, 그니까 가져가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또 먹고 튄다, 저 개자식.
6배 개 많아, 여기.
오, 6배 개 많아. 근데 나 8배 있는데?
같네. 아, 7X까?
그래서 내가 6배를
7X.
어.
여기 어딘가에 숨겨놨어. 찾아봐.
아, <laughs> 진짜.
아니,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
원래 그 물고기 잡는 법보다 물고기, 아니 뭔 소리야 이거.
예.
<laughs> 물고기요? 주는 것보다 잡는 법을 알려줘야 돼. 빨리 찾아. 근데 한수 문제가 있어.
진짜
이게 차가 이게 내가 정답해줄게.
네 인생이란 거지.
내가 문제 내볼게. 쿠페는 어떤 자동차일까? 맞춰봐.
<laughs> 아, 빨리 오토바이 어딨네, 그럼 오토바이.
<laughs> 오토바이 아까 바퀴 터트려가지고.
아니. <laughs> 아, 걸어왔지,
완전 걸어왔어, 그럼 여기?
여기 한수 니 그 오토바이 어디다 놨어?
임마. 이거 안 올라가.
아니, 우리가 타고 온 오토바이 있잖아.
그거 어딨는데.
야, 그거 타고 와.
그거 타고 와.
힌트 구석.
아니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, 이 사람들.
너 내가 차에서 나오면 어떻게 할래?
야, 이거라도 타라.
어? 한수 여기 버기 있으니까 이거 차.
<laughs> 어, 개멀잖아.
빨리 하나씩 데리고 와야 된다고, 빨리 타라고.
한수 빨리 여기까지 뛰어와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고한수 손 많이 가네 이거.
어, 비행기 있네, 비행기 타.
아, 6배 아직도 못 찾았다고?
버렸어, 그냥 안 보여서. 어, 원이다.
미끼를 물어본 것이요.
<laughs> 어, 운전 좋은데.
사람 있어?
오? <laughs> 한수 봤어? 한수 봤어?
왜, 못 봤어, 못 봤어.
뭐야 갑자기? 왜요? 내가 버기 졌다 추천해놨어. 저기 봐봐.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?
한 명 잡고, 딴 팀 있죠?
어, 발소리! 발소리! 온다 온다 온다.
집 쪽에 있어, 집 쪽이랑, 집,
발소리 온다.
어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꼭 가던가.
어, 폭 깎게.
어, 잡았어?
나이스, 바사?
바사 바사 바사. 한수 수류탄 나한테 쐈는데?
얘 팀이었나 보다.
미친.
<laughs> 아니, 너 먼저 내가 폭 깐다니까 너가 돌진했잖아, 이 자식아.
그래, 쏘지 마.
아, 그래 쏘지 마. 한수 왜 쏴? 미친놈아.
멈췄다. 씨발, 싸울란가 보다.
아, 한수 쏘지 말라니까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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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자동차로 바뀌던데, 이거.
아, 이거 살릴 수 있나?
어어어어. 좋아, 좋아.
가자, 가자, 가자.
바뀌었어, 바뀌었어.
야, 나 살려줘.
<laughs> 나 그냥.
빨리, 빨리. 빨리 와, 빨리 와.
앞뒤 난리 났네. 와, 저기 난리 났다. 차 터지고 연막탄 터지고 저기, 저기 안에 사람이, 야, 뭐야, 건물 안에 오토바이 어떻게 넣었냐?
건물 안에 싸운다, 싸운다.
이 안에 누구 있음?
없어. 나 지금, 나 여기.
저좀 있을 텐데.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어.
아, 총 좀.
승범, 저쪽, 저기 좀 와줘.
하얀색, 하얀, 앞에 집에 있다.
승범, 내 핑 좀 봐줘, 내 핑.
오케이, 나 피만 좀, 피만 좀. 뭔 소리야?
아, 죽었다, 나.
살았어? 어이씨.
아, 저기 아직 있다?
아직도 있어. 파란ping, 파핑 아직도 있어.
야, 블루존 소리탄! 블루존 소리탄!
뽕,
블루존 소리탄! 블루존 소리탄! 더, 블루존 소리탄 갔어!
나 도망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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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갔어.
블루스루트 누구야, 이거?
저 상대. 아, 씨발, 이거 누구 섬광탄이야?
나 아니야, 아니야. 아, 나 누웠다. 아씨, 어떻게 맞춘 거야?
심지어 샷건으로 맞췄는데? 연막탄이.
나 짝건을. 아, 아파요. 데스캠을 방.
얘네 뭐야? 구독! 뭐야? 물이 왜 이렇게.
뭐야?
아니, 색깔이 왜 이래? 이거 방사능 한 대 맞았나?
복조라.
맵이 좀 맞았네, 한 대.
이거 타는 거.
깜짝이야, 씨.
<laughs>
나 갖다 박으려고, 뭐야, 이거? 뭐야, 너, 뭐야, 오, 이런 걸 발견했단 말이야?
아, 씨. 미쳤지, 미쳤지.
야, 한수 저기가 멋있지, 저거.
어, 이쁘네.
레드 존이야.
폰 왜 쓰는 거니?
너무 멋있어서 과몰입했나? 이래, 이제 이길 확률 늘어났다.
영당.
그러면 미니맵 봐봐.
이거 못 올라가냐, 저거?
빠라람 빠람.
날라오라!
야, 병영! 딱 봐도 가야 될 데가 있는데, 이거 미니맵 보면?
못 올라가, 못 올라가.
마법진 가운데로 가자.
어, 어지러워.
<laughs>
전 가운데로 <laughs> 이벤트 발생하는 거지?
들어가면 이제 그랑드 선할 수 있어, 병영.
<laughs>
씨발.
아, 저기 가자.
깜짝아.
봐봐.
다시, 다시.
아, 타네 말아야.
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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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
하지마, 그러면.
아니, 나 아무 말 안 했음.
<laughs> 원래 막내가 피해 입는 거야. 선임이 실수하면.
어, 뒤에 차 붙었다.
오케이, 한 명 차 폭발로 죽었다. 야, 차 타고 쟤네 붙을래?
여기 있어봐. 아, 잠깐만.
차 타고 갈까?
성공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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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아, 성공탄? 야, 씨발, 몇 개야, B.
야, 붙으면 안 되는데? 여기 아직 있어.
아, 안 돼? 없어.
아, 씨발, 아, 진짜. 안 죽었어. 아, 이게 지네? 살리면 안 돼, 살리면 안 돼, 살리면 안 돼.
아니, 어딨어?
업어, 업어, 업어. 라스트, 라스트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, 왔다. 어디야?
핑, 핑.
없어진다.
어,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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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이스, 잡기 잡았는데!
나, 한수, 왜 나!
한수, 나!
<laughs>
아니, 한수 안 살려도 돼. 한수 어차피 둘 다 죽어, 내가 봤을 땐. 끝났어.
차로 가, 차로 가.
야, 형님, 너 차 갖고 와, 차 갖고 와, 차 갖고 와, 차 갖고 와!
아, 피. 아, 잘했어.
여기까지가 끝인가. 야, 그냥 버려!
차.
그냥 버리고 차 갖고 와!
아니야, 왜 버려! 병 새끼야!
아니, 내가 살릴게.
아, 빨리 하세요.
내가 살린다고, 내가 살린다고. 어, 너 살리고 내가 바로 기절할 것 같은데?
괜찮아.
근데
붕대 빨리, 붕대.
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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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여기 차, 여기.
아, 빨리 갖고 오라고, 관수!
야,
관수! 빨리 갖고 오라고! 관수 갖고 와, 빨리!
걸어가자, 그냥 걸어가자.
얘들아, 나는.
버려, 버려?
왜 개새끼.
가.
야, 뭘 개새끼야. 내가 너 살렸잖아. 야, 이 앞으로 뭐, 야!
아니, 차 이거 앞으로 안 가.
<laughs> 이 개새끼들아.
아, 빨리 걸어와, 그냥.
차 버려!
개쓰레기네, 진짜.
싸우면 가야지.
<laughs>
분명히 씨발 새끼. 분명히 개새끼.
고맙다. 그리고 미안하다.
너희를 저주한다, 이 씨발 새끼들.
어?
어, 저주가 통했다. 야, 알았어, 버려, 버려, 버려.
빨리, 빨리, 연막.
저 버려야 돼, 버려.
아야, 버리면 게임 끝나.
연막 없어, 연막 없어.
너 유준성이야? 야, 눈앞에서, 야,
빨리 내 총, 먹어, 내 총. 한수 빨리 보급 상자.
니 눈앞에서 치료하는데, 얘 비틱한다, 비틱.
아, 먹게, 먹게, 먹게. 나도 안 돼, 나도 안 돼, 나도 안 돼.
한수 비틱한다.
아니야, 빨리 가. 연막 깔고 가. 내,
이거 아직, 이거 자기장 안으로 들어간 거 아닌데? 어, 뭐야?
어?
어, 근데 이거 끝나면은, 어디, 레전드! 얘들, 나는, 야, 잠깐만, 나는.
120초. 야, 버텨, 버텨, 버텨.
얘들아, 내 블루칩은. 얘들아, 야, 내 블루칩은.
아, 내 거였어?
야!
<laughs> 너가 없다. 나 그냥 여기 있을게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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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어, 야, 그래도 이거 이제 못 살려, 얘네.
한 명이 아니네.
얘, 그래, 너가 얘 기분을 족같게 했어. 잘했어.
총 잘 뿌렸다.
<laughs> 여기까지.
재미가